오늘 밤에 여러분들이 붙잡고 또 기도해야 될 제목은 하나님과의 소통 25. 지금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이 있다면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불신자들에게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말이겠지만은 이때부터 여러분들에게 25 응답이 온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이 막상 이렇게 이제 현장에 가면요, 사실 이 흐름을 바꾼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진다면 어려운 것이 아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자 한 사람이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졌는데요, 애굽 시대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렸잖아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그리고 이 하나님과 소통된 그 여자 한 명이 이 블레셋 시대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놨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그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과 소통만 되어진다면 흐름 바꾸는 거 어렵지 않다는 거죠. 어디에 있든지. 그런데 지금도 이제 세상이 어떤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가 보세요. 지금도 이 세상은요, 전부 이 육신적인 흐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렇지, 성도가 돼가지고 어떻게 세상의 흐름을 따라갈 수가 있겠냐 그러지만은 여러분이 힘이 없으면요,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돼요. 힘이 없으면. 지금도 대부분 기독교인들이 그러고 있잖아요. 힘이 없어가지고 다 이 세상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 소망은 진짜 복음을 가진 여러분밖에 없다. 정말 일심전심 지속으로 이 복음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세요. 각인된 대로 응답된다면서요. 뿌리 내린 대로 열매 맺고 체질된 대로 운명 바꿀 수 있잖아요. 체질된 대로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정말 억지로가 아닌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어렸을 때 조금만 이게 되어진다면 굉장히 다른 응답이 올 겁니다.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왜 자꾸 싸우냐? 율법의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의 흐름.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율법의 흐름. 맨날 네가 맞다 내가 맞다 그거 하고 있으니까 그러는데요. 교회는 이제 절대 민주주의 하는 거 아닙니다. 민주주의 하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복음주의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네가 맞다 내가 맞다 그런 곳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 맞냐 안 맞냐 그거예요. 이제 예, 카메라가 있으니까요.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지만요. 예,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은데, 할 말이 많은데, 이걸 다 잘라야 되니까 다 카트해야 돼, 다. 예, 뭐 렘넌트들 만나보고, 렘넌트들도 만나보고, 장로님들도 만나보잖아요. 예, 진짜 예, 완전히 복음 속에 있으면서도 응답을 못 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완전히 엄청히 복음 속에 있으면서. 예. 근데 이 성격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내가 힘들면 다른 사람이 안 보이거든요. 다른 사람 안 보여요. 내가 힘들면 다른 사람 욕할 시간이 없어. 다른 사람 쳐다볼 수 있는 시간이 없어. 다른 사람 실수하는 거 쳐다볼 시간이 없다니까. 내가 힘들어갖고. 그렇게 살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나 우리 장로님들은 어디로 가든지 이 축복 누리셔야 돼요. 그러면요, 옆에 사람도 다 살릴 수 있어요. 다 불신앙하는데, 근본적인 불신앙이 보면은 근본적인 불신앙 하는데, 근본적인 불신앙, 이번 주 강단에서 그랬잖아요. 근본적인 불신앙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다 근본적인 믿음밖에 없어요. 다른 믿음을 딱 보여줘야 돼요. 어디로 가든지. 그리고 우리 자신도요. 우리 자신도 이제 자칫 잘못하면은 내 생각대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흐름을 따라가야 돼요. 잘못하면 이게 따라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오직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인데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선악과 따먹으면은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고 창세기 6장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육신이 됩니다. 육신만 딱 남으니까요. 못 알아듣는다고 얘기할 것도 없어요. 육신만 딱 남았다니까. 알아듣지를 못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믿어진다. 진짜 엄청나게 큰 축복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기야 수요일 날 이 비를 뚫고 뭐 예배를 드리러 왔다. 뭐 진짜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짐승처럼 딱 돼버리고 육신만 남으니까 딱 짐승처럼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이 자꾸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그러면요, 여러분에게 세상의 흐름을 막고 막 싸우고 그러란 말이냐? 그런 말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흐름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흐름 바꾸는 9가지 중에 오늘은 3가지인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넓이입니다. 첫 번째가 이 넓이인데, 여러분이 어떤 넓이를 가져야 되느냐? 아무도 모르는 하나님의 소통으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넓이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시공간 이 초월의 넓이를 이미 갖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믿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다가 낙심할 것도 없고요. 빨리 응답이 안 온다고 조급해 할 것도 없습니다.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은요, 사람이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이 오게 돼 있다. 반드시 응답은 오게 돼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언제 어디서든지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과 나와 소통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하나님과 나하고 소통할 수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철의 장막도 막을 수가 없고 세상의 그 어떤 사상이나 이념이나 종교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나하고 소통. 굉장히 중요한 축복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과 나만 소통된 게 아니에요. 이 하나님하고 나만 소통이 되는 게 아니고요. 또 다른 사람과 소통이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어디 있든지 우리 성도님들이 어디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언제든지 시공간을 초월해서 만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막을 수 없는 응답이 올 수밖에 없죠. 사람이 막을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과 또 나와 소통이 되어지고 다른 사람하고 사람이 있는 현장과 소통이 되어지지만요. 예, 하나님과 나와 소통이 되어지고 이제 현장하고도 소통이 되어지지만은 이제 어디까지 소통이 되어지냐? 이제 237하고 소통이 되어지는 거예요. 237. 그래서 여러분이 돈이 아무리 많고 이제 아무리 건강하다 할지라도 혹시 전용기가 있다 할지라도 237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가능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시공간 초월이에요. 진짜 응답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높이는 뭐냐?
뭐 한 나라씩 책임을 져라, 한 지역을 책임져라, 막 이렇게 하잖아요. 만약에 이 말이 안 믿어지면요, 다 허상이고 추상이다 그러잖아요. 다 허상이고 추상이에요. 이 말이 믿어지면 가능한 거예요. 노피는 지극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지극히 선한 것을 쳐다보고 가는 거예요. 지극히 선한 게 뭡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문제 앞에서 자기 이익과 손해 앞에서 상식 이하로 나가는 거예요. 상식 이하. 평상시 때는 잘 모르죠. 근데 제일 빨리 알 수 있는 길이 같이 일해보면 알죠. 일을 같이 해보면요, 기본 상식, 실력, 동기, 성격 다 나와버립니다. 일 같이 안 해보면요, 몇십 년 같이 살았는데도 잘 몰라요. 물론 뭐 사단의 역사도 있지만은, 여러분이 성경에 사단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좀 이렇게 눈치를 채야 됩니다. 눈치를 채셔야 돼요. 끝없이 끝없이 여러분 자녀에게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가룟 유다에게 마귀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다 했잖아요. 거기서 꺾어줘야 돼, 그거를. 다른 거, 틀린 거, 망할 생각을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제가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이 생각을, 잘못된 생각을 집어넣는 이 흑암 세력, 완전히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것이 딱 들어가야 되거든. 하나님 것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다른 거 그냥. 그래서 세상에 나가면요, 상식선이라는 게 있죠.
그게 이제 바로 현실, 사실, 진실, 이제 진실을 보는 것인데, 상식선이 안 되는 사람은 일단 뭐 현실, 사실, 진실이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현실이나 이 사실이나 이 진실을 분별할 정도 되면요, 그 사람은 상식선이 된 사람이에요. 상식이 있는 사람. 상식선만 돼도 복음 가진 사람은요, 무조건 응답받습니다. 무조건. 그리고 요즘 시대가 너무 막 정신적으로 어려운 시대이기 때문에 약간만 가서 정신 차리면요, 우리 약간 상식선만 지켜줘도 엄청나게 응답받습니다. 사람 살리는 응답 받아요. 그 정도만 해도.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상식 이상이 됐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상식 이상이 됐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실이나 이 사실, 진실을 분별하는 것이 아니고요, 영적 사실과 하나님의 뜻을 딱 보기 때문에 사단이 딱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깊이는 뭐냐? 누가 뭐라 해도 우리는 우리의 생사화복을 하나님 이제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딱 봐야 돼요. 혹시 여러분이 너무 어려워서 기도도 안 될 정도다. 만약에 그렇다면요, 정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기가 찬 응답이 올 겁니다. 성경에 승리한 인물들이 전부 다 이걸 다 본 거예요. 하나님 절대 계획. 어떻게 저 들풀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진짜 이 복음을 가진, 그냥 언약의 백성이 아니고 복음을 가진 언약의 백성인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이 없겠습니까? 절대 계획이 딱 있는 거예요. 절대 계획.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봤다, 저절로 이게 오게 돼 있습니다. 절대 시간표.
아직 안 왔는데 어떡합니까? 지금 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요, 이제는 당연히 다른 사람을 살리는 시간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하나님과 영적 소통이 일어나면요, 일단 사단의 12가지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진다. 완전히 해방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사단의 12가지 문제 속에서 이제 해방이 되면요, 하나님의 계획이 딱 보입니다. 하나님의 계획도 보여요. 그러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이 함께 하시는 with 임마누엘 oneness, 이게 되어져요. With 임마누엘 oneness. 그리고 그 정도가 아니고요, 이제 완전히 오직 유일성 재창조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도전하실 것이 바로 여러 가지 책들을 통해서 편집을 해라. 그렇죠. 책 보는 방법도 다 가르쳐주고, 하버드생들이 어떻게 책을 보느냐, 책 보는 방법 다 가르쳐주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지금부터 좀 그렇게 정신 좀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려가지고 복음 가졌기 때문에 많이 달라요. 예, 복음 가진 사람과 여러분 모든 것이 다 재해석되잖아요. 복음 하나를 가졌는데, 그렇죠? 모든 것이. 어느 날 여러분이 그냥 일심전심 지속만 해보세요. 어느 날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된가 한번 보시라니까. 복음의 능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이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딱 설계하면 돼요.
그리고 이 답이 나오니까 아무리 바보라도 현장이 보이기 때문에 이걸 보고 이제 디자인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 어떻게 하면 되냐? 선한 청지기가 되라. 근본적인 그냥 어쩌다 불신앙 한번 했다. 그게 뭐 근본적인 불신앙 아니잖아요. 아주 근본적으로 불신앙은요, 진짜 위험합니다. 옆에 가지도 말라 했죠. 위험한 사람이에요. 이게 영적인 건 전달이 된다니까. 전염이 아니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받아만 줘도 전달될 텐데 은혜를 받았다. 뭐 완전히 뭐 그냥 엄청나게 달라붙습니다. 그러면 귀신도 먹을 게 있어야 달라들잖아요. 그죠? 먹을 게 있어야 달라들지. 귀신도. 먹을 게 없으면 안 달라들어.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뭐든지 근본적인 것부터 해결돼 버려야 되거든. 뭐든지 여러분이 아주 근본적인 믿음이 회복돼 버려야 돼요. 그 어떤 것을 이렇게 공격을 해도 전혀 상관없는 방패가 될 만큼 그 정도 완전 근본적인 믿음 회복해 버려야 돼요. 아무렇지도 않아야 돼요. 사람이 독해서 그런 게 아니고 믿음이 좋아서 그래요. 옆에서 누가 죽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사람, 그런 사람 여러분 대본다니까 나중에. 누가 죽어도 아무런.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여러분이 복음의 가치를 알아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가치를 진짜 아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의 가진 모든 것이 배설물이 될 만큼 가치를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복음을 누리는 삶인데요. 렘넌트 7명이 다른 거 한 거 아니에요. 이것만 했는데 애굽도 살리고 블레셋도 살리고 아수르 아람도 살리고 바벨론도 살리고 로마도 살리고 다 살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복음 때문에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랬는데, 빛을 비추는 캠프입니다. 오늘 우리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 머리는 잘 지금 내가 이제 또 USB가 없어. 또 집에 찾아보니까 또 옛날 거는 또 찔르니까 안 돼. 그래가지고 메일로 이제 다 보내놓고 여기 와서 할라는데 여기 와서 뭐 계정 바꿔라 뭐 해라 안 돼. 머리가 아파가지고 도저히 하다 하다 잘 안 되더라. 에이 모르겠다. 씨. 냅둬 버렸지. 경무가 빨리 왔더라고. 그래서 빨리 와라. 해봐라. 전도지를 60장을 빼가지고 순식간에 빼가지고 그 양면으로 다 되더만 그게 다 접어놔 버렸어요. 그냥 그 접어놓지 말고 접어갖고 해야 되는데 무슨 얘기 하려고 하냐면 빨리 그 저기 사무실 세팅해가지고 사무실 문만 열면 전도지가 딱 준비되게끔 그렇게 해놔야 돼요. 그렇게 해놓으면 날씨만 좋으면 막 들고 나가려고 막 준비된 사람도 있다니까. 캠프, 우리가 빛을 비추는 캠프인데요. 이거 우리가 캠프하는 것은요, 다른 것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시스템 때문에, 이 시스템 준비하려고 하는 거예요. 시스템. 우리가 가장 급한 것부터 가장 뭐 한국어 교실이 급하면 한국어 교실부터 하고, 우리 공간 어느 정도 한 10개 정도는 할 수 있는 공간 되잖아요, 사실. 그리고 뭐 한 군데서 뭐 한 가지만 뭐 하는 게 아니고 몇 가지도 할 수 있으니까 우리 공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뭐 다 한 뭐 대여섯 가지 가르칠 수 있는 다 이 실력자들 다 있어요, 지금. 그래서 그래가지고 우리가 제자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제자.
진짜 그리스도 알아듣는 제자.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잖아요. 또 우리 소경이 같은 그 집사는, 소경이 집사 같은 경우에는 메시지 많이 지금 알아듣고 있거든요. 그 정도면요, 메시지 상당히 많이 알아듣는 거예요. 그 정도면. 그 정도 되기 어려워요. 자세히 보시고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기도해 주시고 정말 우리 다민족들 TCK들 우리가 제대로 이렇게 살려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복음 때문에 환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 당하고 복음 때문에 환난 핍박 당한다면 마지막 때 어떻게 너희들이 되는지 한번 봐라. 증거 주시겠다는 겁니다. 증인으로 세우겠다는 거예요. 이 자체가 망대예요. 망대. 정말 남은 주간 동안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응답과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남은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딱 붙잡고 작품을 만드세요. 얼마나 여러분들 뭐 우리 렘넌트들은 얼마나 센스도 빠르고 벌써 그 우리 소연이가 메시지 써 올리잖아요. 메시지 쳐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뭐 우리 청년들, 우리 렘넌트들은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약간만 이렇게 하면은 작품 하나씩 만들 수 있다. 약간만 하면, 약간만 내가 투자해가지고 약간만 몇십 분만 투자해서 만들어 나가면 돼요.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남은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